그 뭐 숫자로 얘기하기는 어렵겠지만 사십 년 동안에 쉬지 않고 꾸준히 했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광학기업의 레퍼런스 센터가 돼서
현대인들에게 아주 흔하지만 근본적인 원인에 대한 치료가 들어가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 성모원 안과에서 고객님들의 상담을 맡고 있는 이기쁨 실장이라고 합니다.
병원이 너무 이쁜데 병원 자랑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병원은 지금 처음 오셔서 보셨을 때 깔끔한 인테리어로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오시면 되게 편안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는다고 하시고요. 보시면 이제 검사실도 여러 가지 장비가 있어서 환자분 눈 안쪽까지 볼 수 있는 특수 장비도 저희는 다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홈페를 보니까 의료, 다른 의료진분들도 대단하신 것 같은데 자랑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병원에는 원장님이 총 세 분 계세요. 그래서 모든 분야의 진료가 가능하셔가지고 라식, 라섹, 뭐 백내장, 드림렌즈까지 다 가능하세요. 그리고 안구 건조증 케어도 가능해서 저희 먼저 건조증 케어 해주시는 원장님부터 만나보러 갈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성모원안과 아이케어 센터를 책임지고 계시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진료와 치료 가능하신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센터에서는 현대인들에게 아주 흔하지만 일상생활에 또 상당한 지장을 줄 수 있는 안구 건조증을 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레이저라든지 초음파, 다양한 장비를 이용해서 치료, 근본적인 원인에 대한 치료가 들어가고 있고요. 만성적인 안질환에 대한 예방적인 치료까지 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타 병원과 차별화된 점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다른 병원에서는 이제 일회성에 그치거나 그냥 인공눈물 처방에서 끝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제가 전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환자분들의 과거력이라든지 치료 경과에 대해서 일 대일로 매번 세세하게 상담이나 진료가 들어가고 있고요. 치료도 환자분들한테 맞는 치료와 케어까지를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다음 원장님 방 같이 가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김용원 대표 원장님 방이고요. 서울성모병원에서 근무한 이력도 충분히 많으시고 훌륭한 실력을 가지신 저희 대표 원장님이십니다. 소개 한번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료실 투어 한번 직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 장비 보이시죠? 어, 우리 안과 의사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세극등 현미경이라는 어, 기계입니다. 우리 각막부터 수정체 또 유리체, 망막, 시신경까지 다 관찰할 수 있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 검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진료실보다 더 검사 장비들이 많은 검사실에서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따라오실까요?
네. 아, 여기 그 인공수정체 모형이 있는데요. 짜이스라는 독일의 유명한 광학기업에 어, 인공수정체를 많이 썼다고 레퍼런스 센터가 돼서 이렇게 큰 모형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좀 많이 하셨다는 얘기시죠?
그쵸. 저희 병원이 이제 노안, 백내장 수술로 어, 유명해지기까지 기간도 있고 어, 인공수정체 개수도 저희가 많이 썼다, 이런 의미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정밀검사실입니다.
기계가 되게 많은데 총 몇 가지나 되나요?
어, 여기 있는 것만 십여 가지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한 기계당 찍을 수 있는 검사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오셔서 어, 안종합 검진을 받거나 수술 전 검사를 받으실 때 보통은 한 육십여 가지 받는다 보시면 됩니다.
엄청 다양한 장비들 중에 베스트 쓰리가 있을까요?
네, 가장 많이 쓰고 또 저희 어, 전문의들이 좋아하는 그런 장비들이 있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먼저 이 검사 장비인데요. 타원형으로 좀 귀엽게 생겼죠. 무산동 광각 안저 카메라라고 하는데 눈 안에 어, 망막이라는 신경 조직이 있는데 그 신경 조직과 시신경 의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하기 위한 도구이고, 일반 같은 경우는 어, 눈의 중심부 쪽만 나오게 돼요. 근데 이 장비는 눈동자를 크게 만드는 산동 없이 눈 주변부 망막까지 다 관찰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다음으로 저희 병원에서 좀 자랑이고 저희가 좋아하는 장비는 어, 각막 지형도 검사 장비인데요. 대학병원에서 주로 많이 쓰는 장비이고 각막의 전면뿐만 아니라 후면도 중요하게 되고 난시의 양과 정도를 평가할 수 있고 또 눈이 얼마나 빛이 산란되는지 각막의 어, 상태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 기계는 아이오엘 마스터라는 백내장 수술할 때 필요한 장비인데요. 안축장이라고 하는 눈의 길이를 평가하고 또 눈 안쪽에 물 흐르는 방인 전방이라고 하는 것의 깊이도 측정하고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평가해야지 어, 정확한 렌즈 도수가 나오고 백내장 수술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 장비는 레이저로 환자분 눈을 측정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장비입니다. 네.
다음 소개해 주실 곳은 어딘가요?
아, 다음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수술실입니다. <laughs> 네, 여기가 바로 수술실인데 코팅 처리를 했고요. 기계나 뭐 수술하시는 의사의 실루엣 이런 것들은 볼 수 있습니다. 대학병원급으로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수술할 수 있도록 해놓았으니 환자분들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먼저 저희 병원의 자랑이신 김만수 원장님 잠깐 만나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전에 엠비씨 느낌표 눈을 떠요의 그 김만수 원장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조금 더 잘 볼 수 있는 광명을 찾을 수 있는 노력을 하는 것이 우리의.
네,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각막 이식과 안과 수술을 하셨는지.
예, 그 뭐 숫자로 이야기는 어렵겠지만 사십 년 동안에 쉬지 않고 꾸준히 했습니다. 아마도 일 년에 오십 건에서 백여 건씩 쉬지 않고 했고요. 사십 년 동안. 백내장 수술은 일 년에 약 한 오백 개 내지 천 개를 쉬지 않고 했어요. 지금까지요.
몇 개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너무 많아서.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랑하실 수 있는 것들 얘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제일 큰 자랑은 경험을 많이 쌓았다는 거죠. 사십여 년간 안과 의사 생활을 한 거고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요. 또 다행인 것은 대학에서 일을, 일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새로운 안과 지식을 꾸준히 쌓아왔었죠.
강남 성모안과 원장님들이 다 모여서 한번 이야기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나는 우리 <laughs> 강남 성모 원안과 원장 김만수입니다.
강남 성모원안과 원장 김효원입니다.
저는 강남성모원안과 김현주 원장입니다.
이 세 분이 이렇게 같이 모이게 되신 계기라든지 뭐 이렇게
일단 어, 제가 서울성모병원에서 재직 당시에 김만수 원장님께서 제 직속 교수님이셨고 스승과 제자의 관계이기도 하고 저희의 어떤 기술, 어, 인술을 많은 분들에게 펼치고 보답해드려야겠다는 생각에서 의기투합하여서 세 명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환자분들을 좀 보고 계신가요?
가족처럼 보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실제 교수님께서는 진료비가 없는 분들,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의 사정을 많이 봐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도 많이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저도 건조증 환자분들께서 기본적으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빠르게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도록 늘 공부하고 또 공감해드리면서 치료에 임하고 있습니다.
가족분들도 수술을 해보셨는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가족이 수술, 안과에 관련한 수술을 받은 적도 있고, 저의 경우를 따지면 우리 아들을, 제 아들을 직접 제가 라식 수술을 한 적이 있어요.
최근에 저희 어머니께서 백내장이 오셔서 어, 한쪽 눈 백내장 수술을 제가 직접 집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좀 되시는지요?
모든 안과가 마찬가지지만 저희 안과는 특별히 더 환자의 불편을 모든 것을 덜어주는, 그리고 최고의 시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것을 기본 목표로 하고 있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더 친절하고 또 좋은 시설을 갖춰야 되고 좀 더 많이 공부하고 의논해서 좀 더 좋은 치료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